안녕하세요. 아르카나 유저 굿데이입니다. 이번주부터 패치를 할 때마다 패치를 읽어주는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월 이십칠일 패치 읽어주는 남자 시작하겠습니다. 견습 레이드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견습 레이드는 기존 레이드보다 공략 난이도가 대폭 낮아졌다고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데카가 세 개에서 여덟 개로 추가가 된 것 말곤 큰 체감이 없는 것 같아요. 신규 유저나 부캐 육성의 진입장벽을 낮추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련의 회랑에서 얻을 수 있는 안타레스 주화로 교환할 수 있는 보상 아이템이 추가 및 변경되었습니다. 시련의 수수께끼 상자가 추가되었고 수수께끼 상자에선 주간 레이드 입장권, 실링, 호감도 아이템 등 여러 아이템이 나옵니다. 그리고 영웅 어빌리티 스톤 대신 전설 어빌리티 스톤으로 변경되었고 각인도구, 장인의 망치, 해금석이 삭제되었습니다. 배틀 아이템 수급이 개선되었습니다. 현재 플래티넘 필드만 개선이 되었고 앞으로 배틀 아이템 수급이 원활하도록 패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생명을 파괴하는 유령성 등장시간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동안 자리 한번 잘못 잡으면 날아가는 주 일 회 컨텐츠였는데 토요일 이십이 시, 이십이 시 삼십 분, 이십삼 시 총 삼 회가 나오도록 변경되었고 젠 위치가 랜덤하게 변경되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의미 없이 쌓여가던 루페온 인장이 사용처가 추가되었습니다. 루페온 인장 삼천 개로 루페온 인장 상인에게 호감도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도록 추가되었습니다. 삼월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신규 각성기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각성기는 버서커 신규 각성기로 보이고요. 멋있네요. 신규 레이드도 추가됩니다. 위 사진은 흑야의 여우로 보이고요. 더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섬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월 이십칠일 패치 읽어주는 남자는 끝났고요. 매주 수요일 패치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뵐 것을 약속드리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이상 굿데이였습니다.